안녕하세요. 캠핑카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어라운드뷰를 장착합니다. 자, 캠핑카에 사 채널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 메모리까지 완벽하게 탑재된 국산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적용했습니다. 전방 카메라, 사이드 카메라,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적용을 하고요. 순정 모니터에 인터페이스를 적용하여 연동을 했습니다. 차량 밖으로 이동하여 공차 보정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자, 차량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이 너무 큰, 큰 관계로 보정을 밖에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보정판을 이렇게 깔끔하고 멋들어지게 정교하게 깔아줍니다. 자동 보정으로 이십 초면 보정이 완료됩니다. 보정된 영상이죠. 깔끔합니다. 차량이 보정판 안으로 쏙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완벽한 공차 보정. 오케이. 다양한 어라운드 화면 살펴보죠. 전방 화면이고요. 좌측 우측 view. 후방 쪽인데요. 엄청난 화각을 보여줍니다. Blind view 화면이고요. 사각지대 보이지 않는 칠십 퍼센트 영상을 보여줍니다. 이제는 어라운드뷰 조작하는 영상을 보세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보여지면서 주차 라인도 핸들 돌리면 움직여지고요. 후진 시에도 터치로 주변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후방 주차 라인 연동되는 파스 기능 영상으로 보고 계십니다. 자, 쓰리디로도 후진을 이렇게 선택하셔서 보실 수가 있어요. Top view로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기어를 넣으면 전방 카메라를 보여줍니다. 또한 핸들을 돌리면 파스 연동으로 주차 라인이 움직입니다. 또한 터치로 또 조작이 가능하고요. 넓은 화각으로 전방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파킹을 놓게 되면 순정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이제는 주행 중에 어라운드뷰 화면을 보면서 달리는 기능입니다. 순정 버튼, P 버튼, 비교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볼 수 있고요. 터치로 다양한 화면을 순정 엘시디 모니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 카메라 아이콘을 터치 터치 하시면 그 부분에 있는 영상을 이렇게 시원하게 보여줍니다. 이 모든 영상들은 그대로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를 탑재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때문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쓰리디로 보시죠. 와. 자, 쓰리디로 실행을 하시면 넓은 화각으로 차량 주변을 시원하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동 전에 미리 보시면 전혀 사고는 일어날 일이 없습니다.
항상 출발 전후 이렇게 사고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어라운드뷰를 장착하셔서 주변을 살펴본 다음에 차량을 이동하시면 전혀 문제 없을 것 같네요. 넓은 화각으로 깨끗하게 화면을 보여줍니다. 이제는 설정 화면이고요. 뭐 블랙박스 설정도 가능하고 차량 컬러도 변경이 가능하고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조작하기 쉽게 되어 있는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카존 어라운드뷰보다 좋은 어라운드뷰가 있으면 가지고 오십시오. 확인이 된다 그러면 제품 환불해 드릴 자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완벽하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제가 말씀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깜빡이를 켰을 때 blind view 실행이 되고요. 자, 이제 비디오 버튼 눌러주면 순정으로 돌아가죠. 이렇게 완벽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자, 포터투 쓰리디 차량 이미지 적용된 어라운드뷰 이미지인데요. 자, 순정 엘시디 모니터에 연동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도 완벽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부득이하게 모니터가 없는 차량에는 저희 십 점 이오 인치 와이드 터치 모니터를 적용하여 더욱더 화려하고 깨끗하고 완벽한 어라운드뷰 시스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화주시면 상담해 드립니다. 작업은 완료되었고요. 소요시간 여덟 시간, 비용 백육십오만 원 부가세 별도, 언제라도 전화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